이제 고작 24살밖에 되지 않은 베로니카가 죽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어떻게 죽을까? 손목을 긋자니 방 안에 피가 흥건하게 고일 것 같고, 그러면 본인이 셋방을 들어 살고 있는, 그래서 그 셋방을 관리해주는 수녀님들이 방 안에 들어오게 되면 깜짝 놀라고 불안과 혼란을 가져올 것이다 염려가 되었습니다. 피가 흥건히 고인 방 안을 청소하는 것도 쉽지 않겠거니와 또한 그러한 방을 다시 세놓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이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층 빌딩에 올라가서 몸을 던져볼까? 그렇게 하자니 부모님이 자신을 찾아와서 만신창이가 되어 형체도 알아볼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는 더욱더 고통이 크실 것 같아서 차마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권총을 구해볼까? 아니면 목을 매볼까? 고민 끝에 수면제 과다 복용이 가장 낭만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TV나 뉴스에서 여배우들이 죽을 때도 수면제 과다 복용으로 죽는 것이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무려 반년간 공을 들여서 강력한 수면제 4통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4개의 약통에서 한 알씩 먹다가 중간에 마음이 변할 수도 있으니까 이 4통의 약을 한 알씩 먹어야 되겠다. 그리고 한 알씩 먹어서 결국에는 4통의 약통이 모두 비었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 파울로 코엘류의 베로니카 죽기로 결심하다 라고 하는 책의 도입 부분입니다. 베로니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위장에 들어간 수면제가 채 녹기 전에 그녀는 죽음을 기다리는 그동안에 읽으려고 빌려왔던 책을 준비한 책을, 잡지를 펼쳐들었습니다. 몇 개의 인상적인 기사가 눈에 띄었는데요. 그 기사 중 하나는 이런 제목이었습니다. 슬로베니아는 어디에 있을까? 그녀는 슬로베니아의 수도 류블라냐에 살았습니다. 이렇게 슬로베니아가 존재하는데 사람들은 그녀의 조국 슬로베니아라는 나라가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것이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슬로베니아라고 하는 나라는 베로니카와 꼭 닮은 꼴입니다. 아무도 베로니카의 삶을 알아주지 않았던 것처럼 세상은 이 작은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두지 않고 있었습니다.
죽음을 기다리던 그녀는 슬로베니아를 소개하는 편지를 쓰는 것이 내 삶의 마지막 해야 될 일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슬로베니아가 어떠한 역사를 지닌지 편지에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의욕을 갖고 편지를 쓰는 동안 잠깐이지만 행복한 마음이 그녀의 마음속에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의식을 잃었던 베로니카가 기적적으로 깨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약물 중독 때문에 일주일밖에 살 수 없다라고 하는 시한부 생명을 통보받습니다. 죽음을 기다리는 일주일 동안 그녀는 남은 시간을 어떻게 살지, 무엇이 진실한 삶인지 진지하고 자유롭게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으로 역설적인 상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죽기로 결심했었던 그녀, 어떻게 죽을까 한참을 고민했었던 그녀는 지금 어떻게 살까를 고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메멘토 모리라고 하는 라틴어가 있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라 라고 하는 말이죠. 로마의 개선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로마로 들어오면서 개선문을 통과하면서 들어올 때 뒤쪽에 따라오는 노예들이 이 메멘토 모리를 계속해서 외치면서 뒤따라왔다고 합니다. 전쟁에 이겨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지만 이미 죽은 자들을 기억해라. 그리고 너 역시도 언젠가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라. 인간의 한계를 기억하면서 교만해지지 말라고, 겸손해지라고, 그리고 이 모든 전쟁의 전과를 위해서 먼저 목숨을 잃었던 그 사람들을 기억하고 기리라고, 너 혼자만 잘난 체하지 말라고 그런 말을 외치면서 뒤따랐던 것입니다. 죽음을 기억하면 오히려 삶을 생각하게 됩니다. 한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할까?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난 주간 우리는 이웃나라 헝가리에서 들려온 다뉴브강 사고 소식에 침통해야만 했습니다. 민족주의자가 아니더라도, 인종주의자가 아니더라도 왜 하필 한국 사람만 이라는 의문이 떠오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은 요즘 말로 일도 도움이 되지 않는 생각입니다. 죽음 앞에서 인류는 모두 평등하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위험한 곳에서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고요. 조금 덜 위험한 곳에 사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생명은 하나뿐입니다. 확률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을 확률이 많아도 사는 사람이 있고 살 확률이 많아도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저 사느냐 죽느냐 그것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베로니카는 언제나 죽음을 생각하며 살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재난의 비통한 소식이 들려야만 그제서야 죽음을 생각합니다. 우리도 죽을 수 있다고, 우리도 언젠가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분을 만날 날이 있을 것이라고 비로소 생각합니다. 나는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는가? 내 삶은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 그리고 궁극적으로 영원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두고 어떠한 판결을 내리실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너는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으실 때 여러분들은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까? 언제인지 몰라도 우리 역시 반드시 죽을 것인데 우리는 그 죽음을 기억하며 오늘을 어떻게 살아낼지 고민하고 오늘 하루를 보람있게 살려고 노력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는 슬로베니아처럼 혹은 베로니카처럼 사람들이 기억해주지 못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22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저희가 지난주까지 두 주간에 걸쳐서 예루살렘 공의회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루살렘 공의회의 결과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 흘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장로들과 사도들의 마음을 합하여 하나 되게 하셨고요. 또한 그 결과에서는 하나님의 우리를 보호하시는 그 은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용납해 주시는 은혜가 차고도 넘치게 드러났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 놀라운 결론을 안디옥에 전하기로 결정을 하고 두 사람을 선택을 하는데 이 두 사람이 유다와 실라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위탁을 받은 두 사람 중에 실라는 비교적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40절을 보시게 되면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실라를 여행의 동반자로 선택을 합니다. 그의 여정에 대해서 실라가 어떻게 해서 바울과 같이 여행을 떠나게 됐는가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33절을 보게 되면 실라는 안디옥에서 그가 해야 했던 사명들, 예루살렘 공회의 결과를 잘 전달하고 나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언젠가 그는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왔고 그 안디옥에서부터 바울과 동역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실라가 교우님들에게 또한 그리고 어린이들에게 잘 알려져 있는 인물 중에 하나인데 그 이유는 사도행전 16장에 나타나는 빌립보 감옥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귀신 들린 여인을 내쫓아주고 좋은 일을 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억울하게 붙잡히게 되었습니다. 옷이 다 찢겨나가고요. 그리고 매를 흠씬 두들겨 맞았습니다. 온몸이 아프고 전신이 피곤한 가운데 감옥에 갇혀서 그리고 발에는 쇠사슬이 매여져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 소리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옥문을 활짝 여셨습니다. 그렇게 바울과 동행을 했었던 실라는 사도행전을 비롯해서 서신서에도 실루아노라고 하는 이름으로 종종 그 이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울뿐 아니라 훗날 베드로하고도 동역을 하게 되는데요. 베드로는 그를 신실한 형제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바울과 바나바가 동역을 하는 그 모습들을 기억을 하실 겁니다. 바울과 바나바의 관계를 보게 되면 두 사람 사이에 미묘한 관계 변화가 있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전도여행 초기에는 바나바가 좀 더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했는데 전도여행이 점점 진행이 되면서 바울이 점점 중요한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지도력이 바나바에게서부터 바울에게로 흘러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실라는 바울과 함께 할 때나 베드로와 함께 할 때나 심지어 오늘 본문에 유다와 함께 할 때에도 언제나 2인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2인자라고 하니까 대단히 높아 보이지만 대개는 팀이 다 2명이었습니다. 2명 중에서 2인자, 그러니까 늘 섬기는 자의 자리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능력이 없다면 섬기는 것은 당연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들의 세계는 로마 카톨릭이 이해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위계 질서가 분명한 사회는 아니었습니다. 굳이 위계 질서를 따진다 하더라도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실라가 더 높으면 높았지 바울이 더 높을 리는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의 전도여행 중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단체가 이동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 항상 거기에는 지도력에 대한 공격과 그리고 갈등이 일어나게 마련이죠. 계획대로 실행되지 않은 일들이 있었고요. 또한 수년에 걸친 전도여행이었는데 어디로 갈지 몰라서 꿈에 의존해야 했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실라가 주도권을 넘볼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라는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자기 주장을 펼치며 갈등하기보다는 리더를 도와 공동체를 섬겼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바울의 전도여행을 1차, 2차, 3차, 심지어 4차와 5차까지도 이야기를 하지만 그 대부분의 여행은 실라와 함께 했었던 여행들이었습니다. 비록 실라가 전도여행에서 그의 이름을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실라는 바울의 전도여행에 있어서 최고의 기여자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 나라만을 위해서 수고하고 섬겼던 대표적인 사람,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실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저희 주보를 보시면 제가 주보에 그 여러 꼭지 설교를 하면서 몇 개의 꼭지로 제가 설교를 전하는데 그 꼭지의 제목을 보시게 되면 두 번째 꼭지에 나오는 실라, 실루아노, 아, 이 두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짐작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꼭지 제목으로 나오는 것을 보시면 이 사람들은 누굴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바사바, 유다, 요셉, 유스도, 예수 모두 동일한 사람입니다. 이름을 5개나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사바는 안식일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아마도 이 바사바가 안식일에 태어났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불려진 별명이라 생각됩니다. 유스도라고 하는 이름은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는데 정의라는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지만 아마도 이것은 이 바사바라고 하는 사람의 의로운 삶, 정의로운 삶을 두고서 사람들이 붙여준 별명이 아닐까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나머지 세 개의 이름도 참 대단합니다. 우리 주님과 똑같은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죠. 예수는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이신 요셉과도 똑같은 이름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또한 더 나아가 예수님을 로마 군대에게 팔아넘긴 유다라고 하는 이름도 그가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름을 5개나 가진 사나이 바사바가 성경에 처음 등장한 것은 사도행전 1장입니다. 사도행전 1장 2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벌써 여기에 이름 3개를 가지고 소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배신을 하니까 사도들은 12번째 제자, 12번째 사도를 새롭게 뽑아야만 했습니다. 그때 후보로 나왔던 사람이 바사바와 맛디아였습니다.
바사바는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로부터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까지 변함없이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유다를 대신할 후보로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바사바라고 하는 사람이 초대교회 초기부터 12사도에 버금가는 존경을 얻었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짐작하게 합니다. 맛디아보다도 그의 이름이 먼저 소개가 되고 있죠. 만일 12번째 사도를 뽑을 때 제비 뽑기를 하지 않았더라면 맛디아가 아닌 바사바가 12번째 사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본문에서 보게 되면 바사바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만 그 역시도 훗날 바울과 동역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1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11절입니다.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 이 바사바의 별명과 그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초기부터 함께 했었던 그였기 때문에 당연히 그는 할례파 그리스도인, 유대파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할례파나 유대파 중에서 바울을 돕는 사람, 바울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적은 숫자, 할례파 중에서도 바울을 적극적으로 도와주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이 바사바라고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라고 하는 직분을 두고 사실 이 바사바와 바울은 미묘한 관계에 있을 수 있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바울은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 내가 공생애 중에 계신 예수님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 나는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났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의 사도다. 바울은 평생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하고 사도권을 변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사도 후보 1순위 바사바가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면 좀 경박스럽게 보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바사바는 아마도 바울을 사도로 인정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그 누구로부터 받는 인정보다도 바사바로부터 인정을 받았다고 한다면 그게 그에게 큰 위로가 되지 않았겠습니까? 누가 보더라도 사도가 될 만한 자격이 있는 그가 나더러 사도라고 불러줄 때 그것이 자신에게 대한 최고의 인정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바사바는 겸손하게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기를 선택하였고 바울의 위로자가 되었습니다. 골로새서는 주후 60년경에 기록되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예수님의 공생애부터 계산을 하자면 이 바사바는 무려 30년이 넘는 시간 동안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가장 중요한 자리에 올라갈 수 있었지만 뒤로 빠져서 사람들을 높여주고 사람들을 도와주고 후원해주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바사바의 헌신적인 섬김과 겸손한 자세를 두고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 누군가가 우리에게 이런 말을 해준다면 이보다도 우리 삶에 더 큰 영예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만큼 바사바의 삶이 비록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귀하고 아름다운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 볼츠라고 하는 찬양 가수가 있는데 그가 부른 찬양 중에 이러한 노래가 있습니다. Heaven is counting on you. 믿음의 경주를 독려하는 가스펠 찬양인데요. 가사 중에서 잊혀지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Heaven is counting on you. 천국이 너에게 기대하고 있다. 천국이 너에게 의지하고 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수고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봉사하며 복음을 전하고 믿는 사람들을 자꾸만 하나님 나라로 교회 공동체 안으로 데려오고 있는 것들, 이러한 우리의 거룩한 삶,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삶을 하늘에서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대해서 기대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겠죠. 그런데 그 다음에 몇 구절이 더 지나서 가사를 조금 바꾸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Heaven is counting you. 전치사 on이 빠졌습니다. 하늘이 계수하고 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천국에 들어올 사람들을 계수하고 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계수하고 있다. 과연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인지, 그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삶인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동참하기를 기대하고 기다리시지만 동시에 우리의 삶, 우리 각자의 삶이 얼만큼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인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의 정의의 저울 아래서 그것들을 재고 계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로 무섭고도 도전이 되는 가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바사바와 실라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전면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앞장서거나 으뜸되는 자리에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늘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일을 자처하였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부흥회 강사 목사님께서 오셔서 설교 중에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게 되면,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하나님 곁에 가장 가까이 어떤 사람들이 살겠습니까? 사도 바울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그렇겠습니까? 아니면 큰 교회를 만들고 놀라운 부흥을 일으킨 부흥사나 목사님들이 하나님 곁에 살겠습니까? 우리들은 알 수 없죠. 그러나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다 보면 조금 짐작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골방에서 밤낮 기도하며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쌓아갔던 권사님들, 장로님들, 또한 이름도 없이 직분도 없이 섬기던 그분들이, 그 하나님과 친밀한 그분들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워지지 않겠습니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던, 감사함으로 섬기시던 그분들이 하나님에게 가장 인정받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천국에서 큰 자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니 알 수도 없는 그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본문 32절에서 유다와 실라에 대한 참으로 멋진 표현이 등장합니다. 32절 말씀입니다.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고 굳게 하고. 유다와 실라를 선지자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사실 신약을 보게 되면 이 선지자라는 표현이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고린도전서를 보면 초대교회의 직분 중에 선지자라는 직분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의 선지자들은 구약의 선지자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위로하는 그러한 역할을 담당하였습니다. 31절의 말씀처럼 이들은, 그리고 32절의 말씀처럼 이들은 사람들을 위로하며 기쁨을 가져다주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들뿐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예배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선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이웃들을 권면하고 위로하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일구는 사람으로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갈 수 있도록 위로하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는 사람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한번 저희 옆에 계신 분들에게 그 위로의 사역을, 권면의 사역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Heaven is counting on you. Heaven is counting you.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보시겠습니까?
예, 너무 길어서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하나님께서 당신을 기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고 계십니다. 예. 4년 전에 선교대회에 참석하러 가는 길에 슬로베니아 류블라니아를 방문하고 거기에서 하룻밤 묵어간 일이 있었습니다. 류블라니아라고 하는 발음은 참 힘든데 이 이름이 사랑스러운, 사랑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름처럼 굉장히 사랑스러운 도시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잘 모르는 도시지만 저는 그 도시를 알고 있습니다. 자랑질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작은 도시를 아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작고 작은 저 그리고 여러분을 훨씬 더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잊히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잊어버리시는 법이 없습니다. 유다의 이야기와 실라의 이야기는 최고가 되지 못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어려서는 대통령 되기를 꿈꾸고 가장 높은 데에 한 번쯤 올라가 보기를 꿈꿨던 우리들 아니겠습니까? 좋은 기회가 찾아오기도 했었지만 때로는 좌절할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리 열심을 해도 이름을 내거나 성과를 내지 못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도 내가 한 공적을 몰라줄 때, 내가 한 일에 대해서 알아주지 못한다라고 생각할 때, 그래서 나 혼자 실패한 것 같고 세상에서 혼자 고립된 것처럼 느껴질 때 여전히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행동, 우리의 말, 우리가 이웃들과 관계 맺는 그 어떤 것도 하나도 잊지 않고 기억하시겠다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세상은 다수의 사람들이 정답이라고 말하는 것들을 말해야만 정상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다르게 얘기하면 나는 어떻게 됩니까? 비정상이라고 낙인 찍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는 세상의 관점에서 성공했다라고 하는 분들도 얼마든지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성공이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는 아닙니다. 우리가 목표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에서 보기에는 비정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로 결정하는 것은 대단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용감한 일이고 그것은 진실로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메멘토 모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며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되새기시면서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죽음을 생각함으로 내가 오늘 이 시간에 어떠한 삶을 살아갈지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다른 삶을 살기로 작정하는 우리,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는 우리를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도 자랑스럽게 여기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바울은 늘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다 고백하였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받은 흔적들, 상처들, 그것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기억하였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 봅니다. 죽음을 생각함으로 더욱 아름다운 삶을 싹 틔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우리의 이름 드높이는 것에 관심 두지 말고 바사바처럼 실라처럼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위로하고 권면하며 사랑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합니다. 성령 충만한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